매일 습관처럼 마시는 커피 한 잔? 혹시 혈압, 혈당 걱정에 이거 마셔도 되나? 하고 망설이셨나요? 걱정 마세요. 딱 세 가지만 지키면 이 커피가 혈압, 혈당을 잡아주는 최고의 명약으로 변신합니다. 매일 마시는 커피, 보약으로 만드는 비법. 일단 화면부터 두 번 톡톡 눌러주세요. 첫째, 달달한 믹스커피부터 당장 끊으셔야 합니다. 설탕과 프림은 우리 혈관의 최악의 적이에요. 기본은 설탕 없는 깔끔한 블랙커피입니다. 둘째, 블랙커피에 마법의 가루, 계피, 시나몬 가루를 솔솔 뿌려보세요. 계피는 천연 혈당 조절제로 커피가 혈당을 올리는 것을 막아주고 혈액순환을 돕는답니다. 맛과 향은 덤이고요. 셋째, 가장 중요한 시간. 아침에 눈 뜨자마자 드시지 마세요. 아침 아홉 시 반에서 열한 시 반 사이, 우리 몸이 스트레스 호르몬을 스스로 조절한 뒤에 마시는 커피가 부작용 없이 효과만 쏙 볼 수 있는 황금 시간입니다. 기억하세요. 설탕 빼고 계피 더하고 시간 맞춰 마시기. 오늘 이 영상이 매일 커피를 즐기시는 부모님, 친구분들께 꼭 필요한 정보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공유 버튼을 눌러주세요.